지금까지 소형이나 준중형차 타시던 분들 대형 사이즈 한번 도전하고 싶으신 의욕, 가격 때문에 못 하신 분들, 음, 저렴하면서 또 주행이 많으신데, 에, 영업을 하시거나 그럴 때 주행이 작은 차를 에, 선택하시라고 제가 어, 주문을 합니다. 오늘 주행이 많으신데 대형차가 좀 필요하신 분들 꼭 필요하실 겁니다. 아, 주행이 적은 차, 아, 연식은 있지만은 가격도 저렴하면서 이 차를 외부 내부 공개하니까 함께 보시고 판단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여러분에게 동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일구사이 중고차의 강장수 이사 인사드렸습니다. 아, 이 차는 현대 그랜저 IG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면서 십팔 년 삼월 오일 최초 등록한 휘발유차의 주색 바디입니다. 아, 무사고에 키로수는 오만이 조금 넘었어요. 오만 이천팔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옵션으로서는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이 있고요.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룸미러 하이패스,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와 버튼 시동, 그리고 가죽 시트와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알루미늄 휠이 이사오, 사오에 십팔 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적잠재 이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의 장점이라면 연식으로서는 한 칠 년이 경과됐어요. 됐지만은 엔진 미션, 에, 그 상태 아주 좋다는 것과, 에, 연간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어, 연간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넘게 정기적으로 주행하면서 케어가 잘 된 차입니다. 실주행 백 퍼센트 보장하고요. 이 차가 출고 가격은, 어, 삼천 중반에서부터 사천까지 가죠. 그렇지만 이건 프리미엄급이기 때문에 현재 시세는 천구백에서 뭐 한 이천오십 정도 이렇게 갑니다만은 제가 오늘 드릴 수 있는 것은 천팔백오십까지 모십니다. 아, 잔존 가치는 칠 년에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죠. 자, 외부 내부 공개할 테니 함께 보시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랜저 IG 운전석에서부터 밑에 안개등과 감지기, 그리고 라이트 깨끗하죠. 본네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앞에 타이어라든가 휠 상태 매우 양호하면서 타이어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전동 접이 리퀴드 상태 깨끗하고 운전석 조수석의 썬팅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뒤 타이어 상태 보십시오. 타이어의 트레이드 뒤에 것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져 있고요. 알루미늄 휠 상태 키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리어, 어, 뭐의 감지기 보시고 리어 등도 깨진 것 없이 깔끔합니다. 조수석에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조수석에도 감지기와 안개등 라이트 깔끔하고요. 본네트도 찍힘 없이 깔끔하죠. 그리고 앞 타이어 상태가 휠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네, 트레드 상태 보시면 네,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남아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백미러의 리퀴드 상태라든가 깨진 것 없이 깔끔하고요. 아, 조수석의 앞문, 뒷문의 썬팅 상태라든가 문콕이 없는 것도, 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 보시죠. 뒤에 타이어의 트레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남아져 있고요. 휠 상태라든가 타이어, 네, 보시면, 음, 깨끗합니다. 음, 리어 쪽의 감지기와, 음, 리어 등도 깨진 것 없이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뒤쪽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후방 감지기서부터 그랜저 양각 글씨 보시고, 에, 현대 마크 보셨죠. 트렁크 위에도, 어, 찍힘 없이 깨끗하고 열선 상태 보십시오. 열선 상태라든가 뽀글이 없이, 에, 썬팅 상태 양호함을 보실 수가 있고 샤크 안테나 지붕 상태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랜저 대형 납계 이천사백 씨씨의 예, 트렁크의 볼륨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트렁크 내부에, 내부 쪽에도 보면 이렇게 삼각대 밑에 있지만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좀 있죠. 수납 공간이 있고 이 정도면은, 에, 그래도 외제차들보다 트렁크 상태가 아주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어, 트렁크, 어, 내부도 깔끔하게 정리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운전석에서의 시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에 운전하기 편할 수 있도록 앞에 시야가 널찍하죠. 네, 대형, 어, 소형과 준중형하고는 대형하고의 그러한 그 운전자의 운전 시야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보가 더 넓지요. 어, 현대 마크의 핸들, 어, 휠, 스티어링 휠 보셨고, 센터에, 음, 모니터와 오디오 공조 상태 보셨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음, 기어봉 상태, 열쇠, 에, 키도 두 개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시동, 버튼 시동을 걸어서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아, 계기판에 오만 이천팔백칠십삼 킬로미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대 핸들에 있는 마크와 함께, 에, 오디오 볼륨이라든가 핸들림 본 상태, 크루즈 컨트롤과 그리고 모니터를 보십니다. 센터페시아 모니터의 후방 카메라하고 후방 카메라를 보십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의, 에, 명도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조기라든가, 어, 오디오 상태 여기 보면은, 예, 통풍 시트 양쪽에 되어 있고요. 야봉과 전자, 음, 파킹 브레이크와, 예, 주차 보조 시스템 키까지 이렇게 보셨습니다. 지금 운전석에서 햇빛 가리개 보셨고, 에, 화장 거울 상태 깨끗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안경집도 작동이 잘 되고 깨끗하게 됐고요. 그리고 룸 하이패스, 룸 하이패스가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투 채널 블랙박스의 조수석의 햇빛 가리개와 화장 거울 상태 한번 확인합니다. 깨진 것 없이 깔끔하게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문을 열고 지금 운전석 쪽에 문에 썬팅 상태 한번 확인하시고, 전동 접이라든가 또 보면 주유구라든가 트렁크 버튼, 차선 이탈 방지 스위치를 보셨고, 운전석 매트도 깔끔하고요. 운전석의 의자 전동과 브라운 시트의 시트 상태도 연식에 비해서 매우 깔끔합니다. 자, 조수석 문을, 운전석 뒷문을 보십니다. 운전석 뒷문의 썬팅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그리고 전좌석 열선 상태와 앞 의자 포켓 시트를 확인할 수 있고, 순정, 네, 매트 보십시오. 매트도 깔끔하죠. 그리고 이 열 시트 상태도 사용감 별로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의 앞문 상태입니다. 앞문 상태 보시면, 네, 모든 문에 뭐 우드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 한번 보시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와 브라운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 뒷문 상태, 썬팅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열선 상태 보시고, 그리고 앞 의자에 포켓 시트라는 거 깔끔하죠. 그리고 매트와 이 열 시트의 가죽 상태도, 네, 깔끔하면서, 네, 지금 팔걸이, 팔걸이와, 음, 수납 공간 한번 보시죠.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으면서, 네, 보시면 이 열 시트의 상태도 매우 양호함을 확인했습니다. 자, 차량의 심장이라는 엔진 상태에 왔습니다. 엔진 커버에 지디아이라는 커버 글씨를 보실 수가 있고요. 배터리는 에이지엠 팔십 엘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 구성품들을 보시죠. 기타 구성품들을 보시면, 예, 예, 미세누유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함을 볼 수가 있고요. 음, 기타 구성품들은 다 경정비가 돼서 아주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후드의 내부 상태도 보십시오. 내부 상태도 깔끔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급적이면은 여러분이 보시고 판단하시기 좋게 내부 외부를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는 현대 그랜저 IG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리미엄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면서 십팔 년 삼월 오일 최초 등록한 휘발유차면서 주색 바디죠. 무사고에 키로수는 오만이 조금 넘었어요. 오만 이천팔백칠십삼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 용도 이력이라든가 이런 거 없고요. 옵션으로서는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있고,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룸미러 하이패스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가 버튼 시동, 가죽 시트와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알루미늄 휠이 이사오 사공 십팔, 십팔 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적 감지와 투채널 블랙박스, 브라운 시트가 특징이죠. 자, 이 차의 장점은 아, 칠 년차 연식 대비지만 엔진 미션 그 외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는 거. 연간 뭐 칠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정지 주행됐으면서 관리가 아주 병적으로 잘 돼 있다는 차입니다. 실주행 백 퍼센트 보장하고요. 신차 출고 가격은 삼천 중반에서 사천 밑에까지 하죠. 자동차 시세는 천구백에서 이천오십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차는 장점이 주행이 적다는 거하고 잔존 가치는 칠 년에 육십 퍼센트를 남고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천팔백오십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타시던 차들은 여기저기 요즘 뭐 내 차 시세 하면은 나오는 그 스-, 예, 플랫폼들이 많죠. 거기서 다 알아보신 다음에 오십에서 팔십 정도를 더 네, 평가를 해서 대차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요. 현금이 부족하시다면은 뭐 십이 개월에서 칠십이 개월까지 할부를 최저금리로 확실하게 제가 소개해 드릴 수가, 아, 있습니다. 그래도 중고차의 메카 단지, 뭐 시-, 전국의 십오만 대 중에서 그래도 오, 육만 대가 존재해 있는 수원의 중고차 메카 단지 아닙니까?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것들 미리 전화 주시면 여러분에 맞는 차를 제가 추천을 해서, 어, 이렇게 동영상으로, 음, 보내드리면 보지도 않고 비대면으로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좋은 차는 내게 좋은 차는 남에게도 좋습니다. 오래 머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동영상 보시고, 어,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과 용기가, 아, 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지금까지 일구사이 중고차의 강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